자, 가보세요. 달려있나요?
모르겠어요. 저 얼마나 될 것 같아요. 하필 이번에 없는 거 아니야?
있는 것 같은데? 있는 것 같아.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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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, 오. 예, 그만, 조금 더 가. 가만. 오, 나이스. 오, 축하합니다. 손맛이 어땠나요?
<laughs> 좋아요. <laughs> 느낌도 안 나요.
느낌도 안 나요? 이쪽으로 한번 보여줘요, 고기. 오, 나이스. 축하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